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혜비입니다. 오늘은 합계 함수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네 가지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계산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각 영업팀의 합계, 분기별 합계. 영업 1팀을 먼저 계산해 보려면 1분기부터 4분기까지 합계를 구하고, 그 다음에 1분기의 합계를 구하고, 이 두 가지입니다. 영업 1팀 합계에다가 커서를 놓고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서 SUM 함수를 찾습니다. 클릭, SUM 함수인 SUM을 입력합니다. SUM 검색, SUM이 나왔습니다. 확인. 인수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었습니다. 범위가 C3부터 F3까지 자동 설정되어 있습니다. C의 3 좌표부터 F3 좌표까지 자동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C3 콜론 F3 이 상태에서는 그냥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합계 금액, 영업 1팀의 합계 금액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영업 2팀은 먼저 나온 합을 이용해서 계산합니다. 오른쪽 끝에 점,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영업 6팀까지 모두 자동으로 합계 금액이 나왔습니다. 수식이 적용됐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이 잘못돼서 고친다 하더라도 자동으로 합계는 고쳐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합계가 다 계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1분기의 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합계에 커서를 놓고 마찬가지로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SUM 확인, 범위를 봅니다. C의 3부터 C의 8까지 자동으로 범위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합계 금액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잡아당기면 합계 금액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이것도 역시 잘못된 금액은 고쳐줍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세 가지, 1분기의 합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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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팀의 합계 세 가지가 한꺼번에 동시에 바뀝니다.
일별 판매량을 월별로 집계를 내어 보겠습니다. 8월달이면 오른쪽에는 8월 총량에 뽑고 9월달이면 9월 판매량의 합계액을 계산하고요. 10월달도 마찬가지로요. 그럼 8월달 G5 셀에다가 놓고 SUMIF 함수를 끌어냅니다. 처음에는 월, 조건인 월, 월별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두 번째는 조건, 지금 한 게 8월달이니까요. 8월 F5셀을 지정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판매량의 범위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일단 8월달 것만 나오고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잡아당겨주면 9월, 10월 것도 자동으로 산출이 됩니다. 각 영업팀 2, 4분기 합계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왼쪽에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영업 1팀의 2, 4분기 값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L3 셀에다가 커서 놓고요. L3에 커서 놓고 DSUM 함수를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서 불러옵니다. DSUM 함수 확인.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 값을 지정합니다. 모두 범위 지정을 해줍니다. 두 번째는 필드 값을 입력합니다. 2, 4분기 합계니까 2, 4분기 필드를 세워봅니다. 둘, 셋, 네 번째 필드니까 4를 입력합니다. 세 번째는 조건값을 입력합니다. 소속과 영업 1팀 조건이니까 소속과 영업 1팀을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 확인 눌러주면 영업 1팀의 2, 4분기 합계값이 나옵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값을 산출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영업팀별 매출 합계를 구해보겠습니다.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서 DSUM 함수를 불러옵니다. 확인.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는 마찬가지로 모든 표를 범위 지정을 합니다. 두 번째는 매출 합계니까 총 매출량 필드의 위치를 입력합니다. 일곱 번째니까 7을 입력하고요. 세 번째는 주어진 조건, 소속 영업 1팀을 입력합니다. 확인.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산출을 하면 됩니다.
주문 총 금액에서 총 합계를 구하려면 먼저 단가와 수량을 계산해서 곱해서 합계를 구해야겠죠. 그 다음에 모든 합계를 더해서 총 합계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단가와 수량을 곱해야겠죠. 단가 곱하기 수량하면 합계가 나왔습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합계를 구한 다음 맨 밑에 총 합계 셀에다가 커서 놓고 수식으로 들어가서 자동 합계에서 합계를 누릅니다. 그럼 범위 설정이 된 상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총 합계 금액이 나옵니다. 그럼 합계를 계산하지 않고 총 합계로 한 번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표에서는 곱셈과 덧셈 두 개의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야만 총 합계 금액이 나옵니다. 그런데 총 합계 금액을 가중평균을 구하는 SUMPRODUCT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한 번에 총 합계만 계산해 보겠습니다. 맨 아래에 커서 놓습니다. equal SUM 입력을 하게 되면 SUMPRODUCT 함수가 나옵니다. 더블 클릭해서 지정한 다음 단가 범위 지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 쉼표 해주고요. 수량도 지정을 해줍니다. 가로를 닫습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치게 되면 총 합계 금액이 산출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